안녕하십니까, 아트브이 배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트브이 배철입니다. 오늘은 예기치 않게 또 전시장을 다녀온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전시장으로 연간 일 회는 꼭 다녀오는 전시장인 솔거미술관입니다. 솔거미술관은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시던데 경주세계문화엑스포공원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뭐 홈페이지도 꽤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검색으로 쉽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는 원융무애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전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원융무애라는 것은 존재하는 모든 것이 방해됨 없이 뭐 뭐 뭐 뭐라고 써 있는데 뭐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다 때려치우고 뭐 전시장을 가시면 엄청난 임팩트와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와 같은 경우는 오로지 뭐 솔거미술관을 위해서 이 장소를 방문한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만 경주 엑스포 공원에 뭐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다고 합니다. 또 뭐 엑스포 공원에 티켓을 구매하면 경주에 있는 다른 문화시설들의 이용료가 대폭 뭐 할인된다고 하니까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원래 목적은 전시장이 아니라 저는 뭐 박대성 선생님을 뵙는 것이 원래 목적이었습니다. 미리 약속을 하고 저는 선생님의 자택을 먼저 방문을 했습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이라서 건강에 대해 여쭈어보니 뭐 늙은이한테 그런 거 묻는 거 아니야? 살아있으면 그만이지 하시고 <laughs> 츤데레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많이 반겨주셔서 저 또한 너무 감동스러웠습니다. 사실 개인적인 일로 뵙는 거라 그 내용은 추후에 공개해야 할 것 같습니다만 일단 선생님과의 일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다른 손님이 또 많이 오셔가지고 전 사진이나 영상을 찍는 걸 완전 깜빡해버렸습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어쨌든 전 솔거미술관을 가게 되었습니다. 매번 느끼는 것이지만 솔거미술관은 기존의 딱딱한 미술관이 아니라 관람자의 동선을 배려한 매우 좋은 전시장이란 생각이 오늘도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관람 방향을 무심한 듯 하면서도 자세하게 알려주는 것이 마치 선생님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사실 나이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선생님께서 사십오 년생이신데 아직도 이렇게 왕성하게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신 것에 대해 정말 경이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작이 꽤나 많더라고요. 이건 개인적인 감상평인데 예전에 뭐 정선이나 뭐 다른 위대한 작가들이 그랬듯이 어떤 사상이나 철학에 얽매이지 않는 순수, 진짜 그 그림 조형미만을 탐구하는 형태의 그림들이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마치 아무 욕심 없이 붓이 가는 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림을 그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선생님이 이제는 마치 아, 도인 같다라는 생각까지 해봤습니다. 그림을 보다 보니까 궁금한 점이 하나 생기더라고요. 저는 마침 며칠 전에 딸아이와 아트페어를 다녀왔었습니다. 아트페어는 아무래도 화려한 색감이나 자극적인 작품이 많다 보니까 조금 눈을 현혹시키는 형태의 작품이 많죠. 근데 거기에 반해서 박대성 선생님 작품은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우직함과 이 힘이 느껴지는 작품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의 눈으로 봤을 때는 어땠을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거 할아버지가 그린 거 맞아? 라고 되물어볼 만큼 힘과 열정이 느껴졌다라고 하더라고요. 하도 갓난아기 때부터 그림을 오지게 봤던지라 뭔가 예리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매해 이 전시장을 꼭 찾는 이유가 같은 공간이지만 매번 다른 느낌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공간과 어우러진 박대성 선생님의 작품이 정말 마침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꼭 현장에 한번 가셔서 그 감동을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상으로 보는 것과는 너무나 다른 감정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박대성이라는 작가의 위대함을 엿볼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전시는 긴 시간 이어지고 있으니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